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여바라 시간입니다. 오늘도 여주동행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여주동행을 위한 생명의 삶 말씀은 신명기 29장 10절에서 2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신명기의 메시지는 지금 모세를 통해서 계속 반복해서 그리고 지속해서 선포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이 묵상 속에서도 모세는 지금 출애굽 2세대를 이제 한 곳에 모든 백성을 한 곳에 모아 이미 40년 전에 시내산에서 여호와께 언약의 말씀으로 받은 그 언약을 다시 그들에게 반포하여 그 언약을 갱신하고 계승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요, 먼저 우리는 오늘 묵상 속에서 우리로 하여금 좀 이렇게 살아라 라고 하는 주님이 주시는 본받아야 할 모본의 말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묵상 속에서 여호와의 언약의 말씀을 나누기 위해 모세는 모든 백성들과 함께 지금 여호와 앞에 서 있습니다. 그 자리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급만 모인 자리가 아닙니다. 11절입니다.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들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그렇게 아주 모든 백성들이 총망라해서 모여있는 중대한 목적은 12절에 지금 기록되어 있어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본받아야 할 모본의 말씀을 참여해 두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에 대해 우리가 참여하여 함께 하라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앞에 우리가 참여하면 그 자리에 하나님도 우리의 맹세하는 자리에 하나님도 참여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는 그 자리가 결코 차별됨이 없어요. 모든 인간의 관계나 신분 고하 지위에 상관없이 그들은 다 하나 되어 하나님과 함께 참여하여 함께 하라는 것입니다. 함께하여 함께 참여하라. 참 요즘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요즘 이렇게 아주 극단적인 개인주의가 지금 만연한 요즘 세상과 더불어 코로나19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것을 기피하는 경향이 아주 뚜렷합니다. 우리 제가 지금 사역하고 있는 바나바 훈련원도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금 적용하면서 영성훈련을 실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 마스크를 쓰고서 생활합니다. 그러니 마스크를 쓰고 생활하니 자연스럽게 서로를 기피해요. 참여하는 일을 즐겁게 맞이하지를 않고 있습니다. 오늘 이 참여하라라고 하는 말씀을 저는 본받는 말씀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저부터 먼저 다가가야 되겠다. 그래서 저부터 먼저 사랑과 겸손으로 관심을 갖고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모본을 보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함께 참여하면, 하나님과 더불어 참여하면 하나님도 맹세로서 우리 가운데 참여하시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은혜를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자, 그리고 또 순종해야 할 지시의 말씀입니다. 14절입니다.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출애굽 2세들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갱신하는 자리는 언약을 맹세하는 자리다라는 말씀이에요. 맹세한다. 참 이 맹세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오늘 저는 지시의 말씀으로 붙잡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 맹세라는 이 히브리어 원어의 의미는 쪼개놓은 제물 사이를 지나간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과 맹세를 어긴 자는 그렇게 쪼개진 제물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라는 의미가 이 맹세 속에 아주 준엄하고 엄숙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그래서 우리가 결국 그렇습니다. 우리는 죄로 사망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죠. 사망의 심판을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귀한 것은 우리의 새 언약의 중보자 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님의 몸된 십자가 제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렇게 아름다운 복된 영적 생명을 지금 얻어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앙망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생명을 누리며 대면하며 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15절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는 자에게까지이니. 참 오늘 이 15절 말씀이 참 우리에게 의미 있는 지시의 말씀을 주고 계셔요. 이스라엘의 언약은 지금 오늘 묵상 이 말씀 이 정황 속에서 오늘 이곳에서 함께 여기에 있는 자들만 이 언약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고요. 지금 여기에 있지 않는 그러니까 그들의 미래 자녀 후손 세대까지 그 하나님의 언약의 영향력이, 하나님의 언약의 통치가 그렇게 후세까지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참 이게 굉장한 하나님의 지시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며 감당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구원이 지금 오늘을 살고 있는 내 가슴 안에, 내 인생 안에서만 나를 지배하고 나를 통치하는 것이 아니고요. 장차 다가오는 우리의 자녀 후대까지 흘러감을 이 시간 비전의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라. 이렇게 우리에게 지시하고 계셔요. 곧 이 믿음의 세계는 비전의 세계예요. 믿음의 세계는 희망의 세계고 꿈의 세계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비전만큼 살고 기도만큼 이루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회개해야 할 말씀도 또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아주 말씀이 가리키는 부분이 굉장히 우리 마음속에 부담을 주고 계시는데요. 18절입니다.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금 경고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향해 불신의 죄에 빠지고 그리고 세상의 탐욕의 신에 붙들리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의 저주를 불러오는 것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마음에 독초와 쑥, 쓴 뿌리를 기르는 것과 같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참 무서운 말씀이죠. 우리 마음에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자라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속에 우리 영혼을 병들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침몰시키는 죄악과 저주의 독초가 생기고 쓴뿌리가 자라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죄악의 독초와 저주의 쓴뿌리가 자라게 되면 나를 병들게 하고 우리 공동체를 병들게 하고 우리 공동체의 영적 능력을 무기력하게 만들게 되는 거예요. 19절입니다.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결국 마음이 완악해지고 거짓이 가득하고 그리고 우리 마음에 있는 거짓을 감추고 위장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의 대상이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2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이 시간 정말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붙잡아야 할 약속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나누고 싶습니다. 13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아멘. 참 오늘 조금 전에 나눈 이 13절 말씀, 이것이 바로 저주를 이기는 길입니다. 우리 마음의 독초, 쓴뿌리가 자라지 못하도록 하게 하는 귀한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주님이 주신 격려의 말씀, 희망의 말씀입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 절대로 우리 마음속에 이 저주와 심판의 독초가 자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속에 믿음으로 하나님과 우리가 늘 동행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목자시고 나는 예수님의 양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포도나무이시고 나는 그 포도나무 가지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신랑이고 나는 그 예수님을 사모하는 신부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흘러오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배하고 나를 통치하게 되면 내 안에 이러한 쓴뿌리의 뿌리가 내 안에 뿌리박질 못하는 거죠. 쓴뿌리가 자라질 못하는 것입니다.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여바라, 오늘도 내일도 계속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